이 세상 사람들이 누구에게나 복 있는 인생을 살기 원했죠, 원하죠. 뭐, 아, 좀 재수 없는 인생이다, 뭐 이렇게 평가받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 정말 다, 아, 나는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어. 어, 그리고 복된 인생을 살고 싶어. 이런 마음을 누구나 가지고 있고 이런 꿈을 누구나, 어, 꾸고 살아가게 됩니다. 음, 저는 지금, 음, 지금의 제 삶이 무척 만족해하고 만족도가 가장 높은 삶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인생을 살 만큼 살아왔는데 많은 경험도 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신 것만큼은 부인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 삶들을 돌이켜보고 회고해 볼 때에 에, 아직도 하나님이 저를 사용하고 계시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지금의 삶이 저에게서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 가장 만족한 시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가장 보람 있는, 음, 삶이라고, 행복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제 사역 자체가, 어, 이제는 뭐 어떤 제 욕심이나 개인적인 소망을 바라는 것보다도 한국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그런 열망과 그리고 한국교회를 세워가는 목회자들을 키워가는 신학교를 제대로 키웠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고, 또 하나님이 제때에 은혜를 주셔서 말할 수 없을 만큼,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런 큰 축복을 쏟아 부어 주시고 계십니다. 전혀 예기치 못했던 그런 결과들, 그런 엄청난 축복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 대학에 보내주세요. 제가 이 년 한 육 개월 정도 조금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학생 수도 한 천여 명에서 한 삼천 명 정도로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학생 한 명이 보물 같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네, 그렇게 많은 학생들을 보내주시고 또 만 명, 십만 명 정도 되는 그 대형 대학의 기준에 맞춰서 평가를 받는 국가 평가에, 아, 국가 인증평가라고 할 수 있죠. 대학기관 인증평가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 작은 대학에 똑같은 기준을 적용하는데, 에, 저희들이, 에, 이런 데 통과할 수 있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재정적인 축복도 얼마나 허락 많이 해주시는지, 에, 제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우리 학생들이, 에, 잘 신앙교육을 받아서, 어, 저들이 한국교회 요소 요소에 훌륭한 지도자로 세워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 외국인들은 한 이천이백 명이 되지만 그들이 한 십 퍼센트만 예수 믿고 훈련받고 선교사로서 본국에 돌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희 신학교, 저희 칼빈 대학교, 칼빈 교회가 세워진 존재 목적 아닙니까?
존재 목적을 세워야, 존재 목적대로 살아야 거기에 기쁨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람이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또 저희 대학에 큰 축복을 주셨는데 우즈베키스탄에 엄청난 또 이제 분교를 세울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해 주셨어요. K-Language Academy라고 하는 어학원을 설립해서 라이센스가 나왔고 지금 이제 구월 십삼일, 아니 시월 십삼일 날 개원식을 하면서 이제 어학원이 오픈되고 세종학당이 오픈되고 그리고 분교가 설립됨으로 인해서 복음이 무슬림 국가인 우즈베키스탄에 그리고 한복판 타슈켄트에 복음이 전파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가히 인간의 머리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제 그제도 한국의 열일곱 개 대학이 이제 거의 문 닫게 됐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없고 어, 그 등록금을 대출받을 수 없는 학교로 어, 지정돼서 열일곱 개 대학이 발표됐습니다. 더불어서 우리는 재정건전대학으로 발표가 됐어요. 이렇게 조그만 대학이, 정말 어렵고 힘든 대학이 이제 사 년 모 신학과 학생들 전액 장학금을 주고 매달 도서비를 지급해주고 이렇게 해서 보람있게 학교가 키워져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제 생에 있어서 억만금을 받는 것보다도 훨씬 더 귀하고 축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삶은 지금보다 더 큰 축복이 있을 수 있을까? 지금보다 복, 복 있는 삶이 있을 수 있을까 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이 하는 얘기가 복 있는 인생이 누구냐는 거예요. 복 있는 인생이 누구냐? 두 가지 얘기를 해, 두 가지 인생을 얘기합니다. 하나는 복이 있는 인생이고 하나는 복이 없는 인생, 저주받은 인생이란 말이에요. 복 있는 인생을 가르쳐주고 있고 복이 없는 인생, 저주받은 인생이 뭐냐고 인생에 대해서 선택하라. 어떤 선택할 것이, 선택권은 너에게 있다. 이렇게 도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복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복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내 마음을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마음은 이것이다 라면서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평안이다, 평안이다, 재앙이 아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미래요 희망이니라. 그래서 희망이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목적은 복 있는 인생이에요. 선택권은 비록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의 인생이 복 있는 인생을 살아라, 행복한 인생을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복 있는 인생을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뭐라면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래서 복이 될지라, 복 있는 인생이 되라, 행복한 인생이 되라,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께 부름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은 복 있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복 있는 삶을 가르치는 게 딱 한 가지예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는 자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 말씀 안에 있는 자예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것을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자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복된 인생이에요. 복된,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은 복된 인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자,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 자, 그런 인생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러워요? 너무 간섭이 심한가요? 좋은 얘기는 듣고 싶고 간섭하는 얘기는 잘라내고 싶고 그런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힘들어요? 하나님 말씀이 거추장스럽습니까? 그런 거 아니, 아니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부담스럽고 하나님 말씀이 거추장스럽고 하나님 말씀이 불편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 안에 있으면 내 마음이 아, 좋다, 참, 참 편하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단 말이죠. 하나님 말씀에, 말씀 안에 있으면 참 즐겁구나, 참 기쁘구나, 그런 감정, 그런 삶이 우리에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아주 단순한 이야기인데 이 단순한 이야기를 한 예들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거예요. 다윗과 사울은 한 끗 차이입니다. 말씀의 경계에서 말씀 안에 있느냐 말씀 밖에 있느냐예요. 근데 그 결과는 극에서 극이란 말이에요.
근데 다윗이라 해서 늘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죠. 대표적으로 우리아의 그 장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백주에 범하고 그 범죄를 감추려고 얼마나 애썼어요, 다윗이. 그런데 다윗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말씀에 대한 영향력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의지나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경험보다 위에 있다는 거예요. 어느 날 나단이 와서 당신 못됐어. 당신이 그런 범죄를 저지르면 되겠어? 라고 말하면서 책망할 때 바로 무릎을 꿇은 사람이 다윗이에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침상이 떠나갈 만큼 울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사람이 말씀 안에서 늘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말씀 안에서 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 자리에 나와서 설교하세요. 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목사를 할지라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늘 말씀을 전하고 있을지라도 그게 쉬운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mistake, 실수를 했을 때 하나님께 돌아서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말씀이 선포되면 아멘하고 그 말씀 안으로 come back 하는 거예요. Come back to the word of God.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는 게 중요한 것이죠. 다윗은 그랬단 말이에요. 사울 보세요. 사울이 결정적으로 많은 여러 실수도 있지만 결정적인 실수가 사무엘상 십삼 장, 사무엘상 십오 장에 한 번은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어요. 한 번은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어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블레셋 백성이 워낙 강하고 모래알같이 그렇게 군사들이 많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비백산해갖고 막 오합지졸이 되어버리니까 이 사울이 막 겁이 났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겠다 하고 제사를 드리는데 사무엘이 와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 왕이 제사를 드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완전히 분업화되어 있어서 제사장이 와서 제사를 집례해야 되는데 겁이 나니까 그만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 말았어요. 칠 일이 기다리도 어쩌면은 칠 일이라는 건 완전수거든요. 그러니까 칠 일 안 오면은 칠 일 동안 안 오면 완전히 안 오나 보다 이래서 예배를 집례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사울에게 잘못을 책망할 때 그 책망에, 책망을 받아들인 태도에 있어요. 태도는 뭐냐면 당신 내가 칠 일 동안 기다리는데 당신 안 왔지 않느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비백산에서 다 도망가고 의기가 완전히 떨어져 있어서 지금 죽음 직전에 있는데 내가 제사 안 드리게 됐어? 바락바락 달려드는 거예요. 말씀 전하면은 아이고 목사나 잘하시오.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알아요? 사무엘을 통해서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다. 망령되이라는 말을 엔아이브이라는 성경은 쉽게 번역을 했어요. Foolish things. 그러니까 바보 같은, 어리석은, 멍청한, 너 멍청한 짓 했어. 이 말. 멍청한 짓. 끝까지 말씀 안에 있어요. 그래, 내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윗의 태도였더라면 그랬을 거예요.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했어요. 하나님이 승리하도록 해주셨어요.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아말렉 백성을 내가 진멸하리라, 철천지 원수를 삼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울을 불러서 내가 아말렉을 작정해서 망하게 만들 테니까 전쟁에서 패하게 너희 손에 맡겼으니 네가 전쟁에서 승리하면 모든 백성, 아말렉의 백성, 아말렉의 짐승, 가축 다 진멸해라 그랬어요. 그런데 딱 전쟁에 승리를 했어요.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좋은 짐승들, 기름진 짐승들 이것을 살려놨어요. 왕도 아각이라는 왕을 살렸어요. 아말렉의 왕을. 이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저주한 건 내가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내가 왕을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그랬어요. 당신이 젊었을, 당신이 젊어서 겸손할 때, 숨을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 나는 작은 자입니다라고 할 때 하나님 너를 쓰셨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이 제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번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번제보다 순종이 나으니라. 제사보다 순종이 나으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이 나으니라. 아니요, 내가 제사 지내려고 사람들이 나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이 짐승은 제사 지내는 게 더 좋으니까 남겨두면 좋겠습니다라고 다 끌고 왔습니다. 이렇게 핑계를 댔어요. 왜 핑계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자는 맞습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군요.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돌아서면 되는 건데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백지장 한 장 차이. 실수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말씀 안에 있는 자는 말씀으로 돌아오는 행위를 결정하는 것이고 말씀 안에 있지 아니하는 자는 자기 나름대로 합리화를 만들어가고 이유를 만들어가고 핑계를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불렀을 때에 그 바로 따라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조상이 됐고 복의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함을 받는 거예요. 이게 복된 인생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주야로 묵상하는 자. 말씀 안에 있으면 돼요. 실수하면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돼요. 저는 우리 칼빈교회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안에서 늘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설교 끝내야지. 두 번째는 복 있는 인생. 복된 인생은 뭐냐면 표현을 이렇게 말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다. 당연하죠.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 수분을 통해서 자양분을 빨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이 자양분이 돼서 꽃을 피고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우리 한국적 사회에서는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시편 일 편은 한국은 어디 가든지 물이 있어요. 어디 가든지 푸르고 청청할 수 있어요. 꺾고지를 해도 뚝 꺾어서 나무 심으면 나무가 살아나요. 그런데 이거는 그 배경이 유대광야, 유대광. 유대광야는 그냥 사하라 사막 같은 샌드 사막이 아니라 거기는 바위나 이런 잔돌, 시커먼 돌들이 많이 쫙 깔려있고 풀포기 없고 나무가 없는 그런 광야, 유대 광야 사막이라는 곳입니다. 그곳에 이렇게 보면 야자수가 쭉쭉 뻗어 있는 곳이 있어요. 그곳은 오아시스가 있어요. 그것은 물이 있는 곳이에요. 이건 보편적인데, 그런데 가끔 기이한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기이한 현상은 뭐냐면 사막 같은데 풀도 없고 나무도 없는데 어느 지점에 조그맣게 나무가 피어오르는 데가 있어요. 풀포기가 피어오르는 데가 있어요. 그곳에 가보면 반드시 그 아래에 물이 있어요. 수분이 있어요. 근데 이 시편 일 편의 배경은 고대에 이게 이제 고고학적으로 발굴한 작업들로서 evidence를 증명해낸 사실인데, 뭐냐면은 고대에도 오아시스에서 이제 물을 이제 그 식수를 이동하는 그 토관을 묻어갖고 물을 이동하는 관개 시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토관이죠, 토관. 토관이 일 미터씩 되는 토관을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연결하고 연결하고. 근데 연결이, 토관이 연결할 때에 토관에서 이게 제대로 이 마감이 잘 안 된 흙으로 이렇게 접착, 접착을 해야 되는데 접착이 안 된 부분에서 미세하게 미세하게 물이 흘러나오는 곳이 있어요. 물이 흘러나오는 곳이 있으면은 그, 그 수분 때문에 그곳에서 작은 나무나 작은 풀포기들이 자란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것은 바로 그런 배경을 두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뿌리를 두면, 그것이 사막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면 그것이 전혀 열매 맺을 수 없고 푸르게 자랄 수 없는 광야라 할지라도 사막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 있으면 그 나무는 자랄 수 있어요. 그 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마치 맛이 어찌 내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굉장히 두려울 때가 있었죠. 모세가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 말 잘 안 듣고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려고 할 때 그 대권을 받았을 때에 얼마나 두려웠는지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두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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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몇 번 몇 번 몇 번 열 번 있어요. 열두 번 열한 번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겨 그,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기록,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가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할 것이라 그랬어요. 평탄하게 되고 형통할 것이라고 그랬어요. 뭐 어떻게 할 적에 여호와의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할 때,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뿌리를 내리면, 우리의 인생의 뿌리를 내리면 우리의 인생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평탄, 형통, 이게 얼마나 얼마나 사람을 인조이하게 즐겁게 만들어요. 얼마나 얼마나 기쁘게 만들어요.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저절로 행복에 빠져들어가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 이런 축복과 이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지 몰라요. 사실 제가 어, 옛날에 젊었을 때는 좀 열심히 노래도 부르고 했어요. 대학 때도 뒷동산에 올라가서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노래도 부르고 막 그랬어요. 제가 이제 잘 부르는 노래 중에 그 이런 노래가 있어요. 누구의 주제론가 맑고 고운 산 그리움 많이 천봉 말은 없어도 이제야 자유만민 얻기 여미며 그리움 다시 부를 우리 금강산. 여기까지만. 옛날 시절에 소시적에 불렀다 그 말이죠. 지금 부르는 건 아니고. 근데 제가 이제 이런 그 제 마음속에 이제 늘 좋은 시구가 하나가 있어요. 천구백이십사 년에 우리 강점, 일제 강점기, 강, 강점기 시대에 일본으로 유학 간 한 젊은 청년이 있습니다. 너무 고향이 그리운 거예요. 너무 고향이 그립고 너무너무 이제 대한민국이 그리운 거예요. 어, 그래 그 시를 씁니다. 넓은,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정지용 씨의 향수죠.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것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음, 여기까지 이것도. 예. <clears throat> 이런 노래가 아무리 좋을지라도 아무리 즐겁게 불렀을지라도 제 안에 성령이 거하고 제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끊을 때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런 말, 찬송이 더 제 마음속에 감동이 되더라니까요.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성령이 임하고 제 마음속에 말씀이 임할 때 이런 찬송이 얼마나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얼마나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아, 그렇구나. 복 있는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구나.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내가 알 수 없는 그 신비의 비밀이 그 말씀 속에 있구나. 보이지 않는 능력이 그 말씀 속에 있구나. 말씀이 임하니까 그렇게 즐겁게 부르던 노래도 그 노래가 나쁜 거 아니죠. 가곡이 얼마나 즐겁고 기쁨을 줘요. 고향을 그리면서 불렀던 노래가 얼마나 그것도 마음의 위안이 됩니까? 그러나 그것도 훌륭하지만 그보다 더한 것이 아주 심플하지만 주님 안에서 부르는 찬양이 제 마음을 움켜쥐고 사로잡고 기쁨을 주더라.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철을 찾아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형통하는 삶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결론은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상을 차려놓았어요. 행복한 인생, 복된 인생, 그러나 하나님 밖에서 저주받은 인생, 그리고 축복된 인생이 아닌 두 가지의 길을 정리해놓고 네가 초이스하라, 네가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형통의 삶입니까? 아니면 망하는 길을 선택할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박민성 목사님 구월달에 대심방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세요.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신청하세요. 주님이 오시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방문하는 것처럼 그런 심정을 가지고 기다려보세요. 그 은혜가 임합니다. 그 은혜가 그대로 임하는 거예요. 요즘은 심방을 피하는 시대라고 하지만 저도 수십 년 목회를 하면서 어느 집에 가면 저는 오늘 예수님이 오시, 우리 집에 오시는 것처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분이 어리석은 사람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인정할 만한 사람이고 하이클래스에 있는 사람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차관급 되는 그런 사람들, 그런 마음을 갖고 기다려요. 그것이 말씀을 사모하는 자의 태도이고 모습입니다. 이런 은혜가, 그래서 형통의 삶, 기쁨의 삶, 가장 보람 있는 삶을 우리 칼빈교회에 속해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